Eat spicy. 오늘도 Eat spicy. 살얼음이 동동 떠있는 물냉면에 계란 얹었는데 계란에서 지금 김이 부락부락 나고 있습니다. 방금 직접 다 만든 겁니다. 뾰로롱 이렇게. 그래서 을지면옥 스타일로 고춧가루를 좀 뿌리는 그런 느낌으로 살려보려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고춧가루 대신에 고스페퍼를 넣어보겠습니다. 고스트페퍼 물냉면이라고. 그냥 고명 느낌만 나, 나는 느낌으로만. 여기 고춧가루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거든요. 필동면옥이든 뭐 을지면옥이든 이렇게 느낌만 낼게요. 기본적으로 오늘 시원하게 맛있게 먹는 게 포인트니까 우선 역시 계란 먼저 먹어야겠죠. 아. 음, 고스트페퍼 넣으니까 괜찮은데요? 고춧가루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면서 냉면의 느낌을 살려주면서. 음, 아이 시원해. 음, 음, 딱 김밥천국 냉면 맛이에요. 음.
아우. 짠! 이제 절반 정도 먹었으니까 팔도 비빔면 소스를 넣어가지고 두 가지 맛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물냉면과 팔도 비빔면 소스가 잘 어울릴지 한번 민디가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 무슨 맛일까? 물비빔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어떤 맛일지. 음, 생각보다 그렇게 어울리진 않아요. 그냥 비빔면은 비빔면을 먹을 때가 맛있네요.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오리지널 그 맛이 더 맛있습니다. 따로따로 드세요. 두 그릇 따로 끓여가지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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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집에서 냉면을 먹으면 냉면의 시작과 끝 두 번 다 계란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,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음. 음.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안녕.